우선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 검사는 정액검사입니다. 그래서 정액검사에서 그 정자수, 그리고 그 총 사정량, 그리고 운동성, 농도, 형태 이런 5가지 항목으로 평가를 하고, 거기에서 만약에 이상이 있으면 보통은 한두 회 정도 재검사를 권유를 합니다. 그래서 재검사를 하는 기간까지 보통 좀 본인의 컨디션을 좀 조절을 해서 술, 담배를 좀 줄여본다라든지 아니면 영양제를 좀 섭취를 한다라든지 좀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한 후에 다시 재검사를 했을 때 좋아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재검사를 보통 권유를 드리고, 근데 재검사 후에도 상태가 만약에 안 좋다면 이제 그때는 좀 정밀한 검사들이 필요한데, 대표적으로 좀 해볼 수 있는 거는 호르몬 검사를 해볼 수 있고, 또 그런 정액 검사 이상과 더불어 좀 습관성 유산이라던가 뭔가 좀 그런 임신의 결과가 좋지 않았을 경우에는 좀 유전자 검사 같은 것도 요즘에 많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신체 검사상 뭔가 정계 정맥류, 이렇게 뭔가 혈관이 조금 늘어나져 있는 좀 그런 게 좀 의심이 될 때는 초음파 검사도 시행을 해볼 수 있습니다. 단순히 정액 검사에서 조금 운동성이 부족하다라든지 형태가 좀 부족하다라든지 좀 그런 경미한 정도의 정액 검사의 이상이라면 방금도 얘기했지만 좀 건강한 생활 습관, 사실 술, 담배 끊기 이런 것만으로도 사실 굉장히 호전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정말 문제가 되는 거는 운동성이 아주 낮다라던가 아니면 정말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이제 정자가 없는 무정자증인데, 그 1%에서 발생하는 무정자증의 경우에는 그 비뇨기과적인 정확한 정밀한 검사가 필요합니다. 고환 자체 때문에 뭔가 문제가 있어서 무정자증이 발생한 경우라면 사실 대부분의 교정은 쉽지 않지만, 그 정계 정맥류, 뭔가 혈관이 좀 늘어나거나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경우라면 수술적인 치료로 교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폐쇄성 무정자증이라고 해서 뭔가 폐쇄가 돼서 정자가 없는 무정자증 같은 경우에는 그 고환 내 채취술이라고 해서 실제로 고환 안에 있는 정자를 채취하는 시술을 통해서 시험관 아기를 통해 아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.